오늘 우리 반주 기대해도 되겠다. 날라다니겠다. 날라다니겠다. 발로 할지 몰라, 발로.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어서 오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예. 아, 그러세요? <laughs> 아, 네. <laughs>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서로 한번 옆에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우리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할 때에 우리 심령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 열심으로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열심 가운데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나왔고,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생명을 누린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으로 주님 세워주시옵소서. 작고 연약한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채우시고 하나님 세상을 이길 놀라운 힘을 오늘 예배를 통해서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임재 앞에서 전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아멘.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 내가 춤을 출 때 서로를 바라보며 다윗처럼 춤을, 아멘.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많은 다양한 문제들이 다 있습니다. 각 사람마다 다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그 영원한 생명이 우리 가운데 공급되어진 줄 믿습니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아멘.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주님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주님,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내 아버지, 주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님 내 큰 능력, 아멘. 주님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내 아버지, 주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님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우리 두 손을 높이 들면서 우리 주내 아버지, 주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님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내 아버지, 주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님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 우리 한번 더 고백합니다. 주내 아버지, 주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이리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시간 우리가 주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보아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시간 우리가 나의 주님 아버지 시간 우리 주님의 권능하에 우리가 주님의 그 권능의 날개 아래 우리가 숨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시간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예배 자리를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의 주의를 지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시간 나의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나의 도움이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예배를 위해서 우리 김미리 사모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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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복 주시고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느님, 땅에 기름진 것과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우리에게 늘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채워주신 풍성한 은혜를 기억하며 더욱 감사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귀한 예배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가 말씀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함으로 나왔습니다.
아멘.
말씀의 힘으로 이번 한 주도 힘내어 살아갈 수 있도록 충만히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하셨습니다. 바쁜 일상 가운데 속에서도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시고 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도 시간을 정하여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살아가는 전하는 교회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환절기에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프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일상생활 잘할 수 있도록 주님의 손길로 우리 아이들을 만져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